최근에 이어폰들을 보니까 그 에어팟? 근데 에어팟 쓰는 사람들한테 제가 처음 들었던 단어예요. 노이즈 켄슬링? 노이즈 캔슬링이 된다는 건 그걸 끼고서 가면 지하철 소리가 안 들린다는 거죠. 그걸 끼고서 어디를 갔을 때 외부인들의 듣고 싶지 않은 소리들이 차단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향한 노이즈 캔슬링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노이즈 캔슬링이 안 되는 것입니다. 예배에 오면 은혜를 받죠. 그러나 이 예배당 바깥을 나가자마자 다시 세상의 소리들이 그대로 그 잡음이 내 마음을 가득히 채웁니다. 자려고 하면 주님이 주셨던 은혜는 내 뇌리에서는 오간데 없고 세상에 있는 불안과 두려움과 걱정만 내 머릿속에 가득 차서 소리를 지르는 그 시끄러운 상태에서 잠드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책상에 앉아 이렇게 약 적당히 어둡게 불을 켜놓고 성경을 피고서 하나님, 성경은 눈에 들어오지 않을 수도 있고 찬양이 들리지 않을 수도 있지만 하나님, 내 마음에서 적어도 이 불안함들은 내려놓고 싶어요. 이게 나를 구원해 주지 못해요. 이게 나에게 평안을 주지 못해요. 내려놓는 시간. 여러분, 여러분 마음에 있는 그리스도 외에 잡다한 것, 나를 평안하게 만들지 못하는 것, 나를 진정한 의미 있는 내 목적지를 향해서 인도해 주지 못하는 것을 제끼십시오. 어느 저녁에는 고요한 저녁에 노이즈 캔슬링하고 다 내려놓는 시간이 주중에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